어느 예술가도 이 아름다운 꽃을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려낼 수가 없어요. 저도 그림을 좋아하지만은 이것을 그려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신비한 거죠, 신비. 예. 작품, 작품이죠. 작품. 아, 저기 밤꽃, 밤꽃, 밤나무, 밤나무 꽃이 이렇게 멋있어요. 우와, 작품입니다. 작품. 이 아름다운 자연을 제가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? 음, 그렇지 않습니까? 음. 어릴 때 꿈이 화가였는데. <laughs> 어릴 때 꿈이 화가였습니다. <laughs>